예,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멘. 오늘은 십 계명 중에 칠 계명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율법의 본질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 율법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구약은 율법이 강조되어 있고 신약은 복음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신구약을 흐르는 전체 관통적인 주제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오심으로 임하였고 또 예수님이 재림하심으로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 우리는 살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천국이 우리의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율법을 행위에 중점을 맞추는 거 보고 율법의 본질이 뭔지 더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고 완전하게 하러 오셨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영어로 필풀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완전하게 하다, 다 이루다. 영어 성경은 같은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다 이루신다고 말씀해요. 일 점이란 말은 이제 히브리 언어로 제일 작은 단어예요. 요토란 단어인데 이 제이오티라고 영어는 번역했는데요. 일획은 히브리 단어가 비슷비슷한 게 있습니다. 그 사이에 선을 그은 거예요. 영어 번역은 타이틀이라는 번역을 했는데 일 점 일 획도 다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다 완성을 하시는데요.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행함에 초점을 맞춥니다. 마음에는 어떤 생각을 하든지 숨은 동기는 상관없고 행함이 어떠냐, 여기에 초점을 맞춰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 의가 바리새인 서기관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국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행위만 보는 것이 아니고 마음도 본다. 숨은 동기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인적으로 보십니다. 우리의 마음도 보시고 우리의 행위도 보시고 두 가지 다 보세요. 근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행위에 초점을 맞췄어요. 행위가 따라야지 구원을 받는다. 여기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어, 우리가 행위가 중요합니다. 근데 개신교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여기에 포커스가 있다 보니까 행위가 약화될 수가 있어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과 행함은 분리가 안 됩니다. 어, 어제 대전 갔다 오다가 이제 건호학 선교사님하고 이슬람 얘기를 잠깐 했어요. 이슬람은 자녀를 어떻게 키우냐면 하루에 코란 몇 장씩 안 읽으면 부모가 자녀를 몽둥이로 두드러기 패서라도 반드시 읽게 만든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행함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우리는 믿음과 행함이 연결돼야 되는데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 싸구리 복음에 우리가 물들면 행함이 약해질 수가 있어요. 은혜를 받고 믿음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모셔드리면 그 다음에 행함으로 삶을 담아내야지 천국에 완성된 삶을 사는 거예요. 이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말씀대로 살려고 정말 수고 많이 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려고 주일날은 구백 미터 이상 가면 안 돼요. 그 정도로 그들은 행함을 굉장히 강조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율법을 더 강화하고 심화하는 걸 볼 수 있어요. 마음까지, 숨은 동기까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잘 드려야 되는 것을 말씀하는데요. 그러면서 사례를 들은 것이 육계명, 살인하지 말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율법의 본질, 하나님 나라 율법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은 어떻게 가르치냐면요, 살인하지만 않으면, 살인의 그 행위만 하지 않으면 살인죄가 아니다 이렇게 봤는데, 예수님은 뭐라고 합니까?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화내는 자마다 심판을 받고, 형제에게 라가, 바보, 멍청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 화를 내고 욕을 하는 순간부터 살인은 시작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물을 제단 앞에 드리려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거든 생각나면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렇게 숨은 동기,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또 고발한 자와 함께 길을 가다가 급히 사화하라. 고발자가 너를 재판관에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줘서 감옥에 갇힐까 염려하라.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살인죄에 대해서 예수님은 깊은 얘기를 합니다. 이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율법을 행위에 초점 맞춰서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할 때에 너희가 들었으나 have heard 완료를 사용했는데요. 너희가 들었지만은 살인하지 말라는 본질은 행위에만 있는 게 아니고 마음과 숨은 동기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율법의 본질로 돌려서 얘기한다고 그럴까요? 하나님 나라 율법을 예수님은 핵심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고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 사실 사람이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다 지키셨어요. 다 이루었다. 죄값을 다 갚았다. 옛 문서를 예수님께서 다 찢으시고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몸으로 다 완성을 했죠. 제사법은 십자가에 다 완성이 됩니다. 십계명을 비롯한 도덕법은 예수님이 더 강화를 시켜요. 성령 안에서 마음의 동기부터 화를 내거나 욕을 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면서 살인죄가 시작된 거다. 이렇게 우리의 마음과 행위가 일치되게 예수님 안에서 율법에 지켜져야 되는 것을 예수님은 강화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간음하지 말라 칠 계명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는데 이십칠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마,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간음하지 말라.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을 때에 칠 계명이 간음하지 말라. 인류에 관한 계명 중에서 제일 중요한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가요 가장 중요해요. 그 다음에 살인하지 말라. 그 다음에 간음하지 말라. 그 다음에 이웃 물건을 취하지 말라는 거죠. 그 다음에 탐내지 말라. 자, 여기 보면 간음하지 말라는 것은 십계명의 굉장히 중요한 항목입니다. 결혼해서 부부 간의 관계만 허락하게 되지 다른 사람과의 관계는 간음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들었으나 이 표현은 뭐냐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하지 말라고 너희에게 가르쳤는데 그들은 행위에 초점을 맞추고 가르쳤는데 사실 간음하지 말라는 속에는 더 깊은 뜻이 있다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세요.
자, 이십팔 절 같이 읽어볼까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벌써 마음속에 여자를 바라보고 음욕을 품는 순간부터 이미 간음했다. 보는 자마다. 이 보다란 말이 영어 번역은 look on으로 된 데도 있고 look at로 번역된 데도 있는데, 여자를 보는 순간 이미 간음했다. 이렇게 예수님은 간음하지 말라는 죄에 대해서 더 깊은 의미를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그러니까 음욕을 품는 순간부터 이미 간음이 시작됐다는 거죠. 숨은 동기, 마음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행함만 강조되는 게 아니고 마음도 같이 강조되고, 마음과 행함은 연결되어 있단 말이죠. 믿음과 행함은 연결되어 있어요. 히브리 사고에서는 분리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그리스의 헬라 사고가 들어옴으로 서구 신학이 헬라 사고에 기반을 두고 성경 해석하면서 서구 교회가 무너졌습니다. 서구 신학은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우리 성경의 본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본래의 의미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을 성경으로 볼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성경을 많이 읽는 게 우리에게는 너무너무 소중해요. 어제 근황 목사님하고 얘기하다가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오전 내내 자녀를 성경만 읽겠대요. 하루에 스무 장 읽어라. 스무 장 읽고 나서 그 다음에 오후에 다른 일을 했는데 하나님이 두 자녀에게 지혜를 엄청나게 줬대요. 한 번만 들으면 애들이 안 잊어버린대. 성경을 하루에 스무 장씩 읽으니까. 유대인 교육이 그렇습니다. 제가 그 엘에이에 있는 고등학교 삼 학년 수업 시간을 방문해 봤는데요. 오전엔 랍비가 구약 성경만 가르칩니다. 고삼인데도 그래요. 너무 궁금해서 야들은 어떻게 입시 공부하냐니까 점심 먹고 나서 이제 한 다섯 시 반까지 입시 공부하는 거야. 이렇게 좋은 대학 갑니까? 그랬더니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아이비리그 대학은 거의 다 들어갑니다. 굉장히 질문 많았더라고요. 이렇게 하기 때문에. 오전에는 성경 공부하고 오후에는 입시 공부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대부분 다 미국의 일, 이 대학에 다 들어갑니다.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으면요, 하나님 엄청난 지혜를 줍니다. 상상할 수 있는 지혜를 줘요. 어, 서울의 사랑교회 오정현 목사님하고 이야기하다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성경을 일 년에 오 독을 했답니다. 이 다섯 번 읽은 것이 자기 목회의 가장 중요한 기초가 되었다. 초등학교 때 그렇게 중요해요. 이번 방학에 우리 초등학생들 성경 한 장 읽어보시, 아, 참, 한 권 읽어보세요. 읽을 수 있으면 쭉 읽어보세요. 의미를 잘 몰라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쭉 한번 읽어봐요. 그리고 영어로 또 한번 써보세요. 영어로 써보면 한글보다 나중에 가보면 이해가 더 쉬워요. 영어가 단어가 풍부하기 때문에 영어로 성경을 읽어보면 훨씬 의미가 잘 와닿습니다. 예, 나중에 조금 여력이 되면 또 사천 구절 이상 외우면 책을 읽을 때에 그냥 대각선으로 읽을 수 있다고 그래요. 한눈에 들어온다고 그래요. 어릴 때에 성경을 많이 읽고 성령을 받는 것은요, 너무너무 소중해요. 그런데 이 성경의 본뜻을 아는 게 중요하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행위만 초점을 맞춰갖고 몸으로 간음만 안 하면 괜찮다 이래 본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음욕을 품는 순간부터 이미 간음했다. 이렇게 율법을 본질의 면, 하나님 나라 율법, 강화된 율법을 말씀해 주십니다. 자, 이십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자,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되면, 오른 눈이 다른 아름다운 여인을 보고 음욕을 품게 되면 어떡하라고요? 오른 눈을 빼버리라 이거야. 이렇게 하는 것이 백체 중 오른 눈이 중요하잖아요. 이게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더 유익하다. 그러니까 우리 몸 중에 오른쪽 눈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 다음에 삼십 절에 보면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오른손이 또 실족하게 해요. 오른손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어떤 사고가 났을 때 보면 열 개 손가락 중에도 오른손의 이 엄지손가락이 제일 비싸거든요. 이 사고가 나면 이 돈 제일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오른손은 참 중요하잖아요. 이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든 찍어내버리라 이거예요.
이 오른손을 찍어 내버리고라도 범죄하지 않아서 온몸이 지옥에 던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다. 이렇게 오늘 예수님 말씀을 합니다. 자, 여기서 예수님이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행위로 간음해야지 간음죄라고 그러는데 칠 계명 범했다고 그러는데 사실은 음욕을 품는 순간부터, 그 오른쪽 눈이 보는 순간부터, 오른손이 행동하는 순간부터 이미 간음했기 때문에 오른 눈과 오른손을 빼내고 찍어버리고라도 온몸이 지옥에 안 들어가는 것이 유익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해요. 율법의 본질적 부분을 얘기하죠. 자, 그러면서 이혼에 대한 얘기를 연결해서 말씀하는지 한번 봅시다. 삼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또 일러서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아내에게 수치스러운 일이 있으면 이혼 증서를 줘가지고 이혼할 수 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일러서되란 말은 구약에서 이렇게 말씀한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왜 그 당시 이혼 증서를 줬냐면 이혼 증서를 주는 것이 아내에게 더 유익하기 때문에 이혼 증서를 주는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할 수 있으면 이혼하지 말라고 또 이혼 증서를 주라는 의미도 있어요. 구두로 하면 이혼하기가 쉽잖아요. 증서를 써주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혼 증서는 아내에게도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럼 이혼 증서가 없이 다른 남자랑 재혼을 하면 간음죄가 돼요. 이혼 증서를 받아가지고 재혼하면 간음죄가 안 됩니다. 구약으로 봤을 때. 자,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는지 보십시오. 삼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자, 여자가 이제 음행을 했을 경우에는 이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여자가 음행하면 구약에서는 돌로 쳐 죽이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음행을 구약에서는 굉장히 엄한 죄로 달았습니다. 자, 여자가 음행한 연고가 없는데 아내를 버리면 그로 간음하게 합니다. 이혼하지 말란 얘기죠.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합니다.
이혼에 관해서 예수님은 더 엄격하게 말씀하시고 본질적인 부분을 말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나라가 이혼을 참 많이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눌 수가 없다. 음행한 것 외에는 이혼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정확하게 답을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혼은 행복하게 살라고 하는 건데 이혼하면 안 되고요. 또 결혼하기 전에 순결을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 결혼하기 전에 관계를 맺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반드시 결혼 전에는 순결을 지키고 그렇게 해야지 가정이 건강해집니다. 자, 예수님은 칠 계명에 대한 말씀을 하면서 이혼에까지 말씀하시면서 부부간의 순결을 지키고 행복한 가정, 건강한 가정이 되기를 너무너무 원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우리나라는 이혼율이 높진 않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개인들의 자유를 강조하다 보니까 이혼율이 세계에서 제일 높습니다. 참 부끄러운 이야기죠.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가 저출산율, 아기를 안 낳는 것이 세계에서 가장 큰 문제. 부부가 결혼하면 영 점 팔일 명, 부산은 영 점 육 명이에요. 이게 제일 큰 문제고, 그다음에 이혼하는 게 또 문제예요. 우리가 가정을 행복하게 세워야 안 되겠습니까? 혼전 순결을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간음하는 행위가 간음인 건 말할 것 없고요. 음행을 품는 것 자체가 간음함이라고 그러잖아요. 숨은 동기, 마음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러잖아요. 결혼하면 하나님이 짝지어 준 것을 나누지 말라고 그러는데 음행한 연고 외에는 이혼하지 말라. 이렇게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성경대로 살면 행복합니다. 성경대로 살면 하나님 나라 삶을 삽니다. 땅에 살지만은 하늘의 삶을 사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살면 행복할 것 같은데 불행해집니다. 저는 이혼한 사람 가운데 행복한 사람 한 사람도 만나본 적이 없어요.
우리가 결혼하면 끝까지 신뢰를 지키고 사랑해주고 가정을 잘 세워가야지 이혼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혼하면 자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특히 동성애 하는 사람들, 뭐 입양해서 애를 키운다나요? 애들이 제대로 크겠습니까? 우리가 성경의 바른 진리, 바른 윤리를 가지고 삶을 살아낼 때에 아름다운 행복한 부부가 되고 건강한 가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건강한 가정 되시고 또 행복하시기 바라고, 우리 자라는 어린이들, 청소년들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삶의 중심을 맞춰보세요. 그래서 공부하기 전에 성경을 먼저 읽고 공부를 해보세요. 하나님 엄청난 지혜를 줍니다. 공부는 저절로 잘하게 됩니다. 공부가 너무 재미있습니다. 성령을 받고 공부하면요, 공부가 너무너무 재미있어요. 재미있으면 잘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은사들을 최고로 발휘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은사를 잘 발휘하면 가장 탁월한 인재가 될 수 있잖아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폐하러 온 거 아니고 완전케 하러 왔다, 완성하러 왔다고 하면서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면서 제육 계명 살인죄 이야기하시고 제칠 계명 간음죄 이야기하면서 우리 마음 숨은 동기가 중요하다. 그래서 화내지 말고 욕하지 말고 음욕을 품지 말고 하나님 앞에 순결되게 깨끗하게 살라고 말씀합니다. 이혼하지 말고 부부간에 행복하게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올 한해 행복하시고 말씀대로 살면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시면서 율법을 완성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를 받아야지, 성령을 받아야지 그 율법이 예수님 안에 지켜지는 거예요. 내가 율법 못 지켜요. 번번이 폐합니다. 성령께서 율법을 지키는 능력을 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성하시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가면 그 율법이 내 속에 수동태로 지켜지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완성된 율법을 예수님이 지키게 해주시면서 우리 인생을 가장 영광스럽게 아름답게 살 수 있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